안녕하세요, 이천일입니다. 요즘에 너무 정신없는 영상이 많았죠? 그래서 오늘은 힐링도 할 겸 이렇게 드라이빙 시뮬레이터, 힐링 드라이빙 시뮬레이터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아! 엔진 이거 가다 꺼지는데? 이거 괜찮은 거야? 트럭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어! 어! 에! 에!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 지금 장난해 지금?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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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모두 같이 유로트럭의 세계로 빠져볼까요? 내 모습. 코수염이 인상적인 이 할아버지, 트럭 디자인. 어, 어, 뭔가 약간 보라빛 나는 거. 이거 코퍼레이션. 됐다. 이천일 코퍼레이션. 오케이. 이름은 비빔냉면. 오케이. 됐다. 가자! 우리 모두 유로트럭의 세계로! 생략. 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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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 번도 가보지 못한 유럽 여행을 여기서 할 수 있겠네. 저는 한 번쯤 프랑스에 가보고 싶었어요. 프랑스 파리에. 아니, 튜토리얼, 튜토리얼 따위 필요 없어. 어, 운전 다 어떻게 하는지 알아. 엑셀만 밟으면 되잖아. 자, 오늘도 이 한가로운 프랑스 파리의 거리를 거닐어 볼까? 어, 잠깐만. 아! 아이고, 이런. 누가 여기 전봇대 세워놨어! 자, 좌우 이렇게 딱 확인하고요. 딱 이제 이쪽으로 가는 거죠. 오케이. 아, 좋아. 한가롭다. 오늘도 이 아름다운 프랑스 파리의 거리를 거닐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이야? 어? 어, 뭐야? 뭐야? 거리를 거닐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이야? 아, 우측 통행. 맞아, 우측 통행. 우측 통행, 우측 통행. 아, 깜빡하고 있었네. 아? 어, 엔진 고장났어. 아니, 똥차야 이거. 씨. 뭐, 별, 뭐, 뭐 했다고 벌써 엔진이 고장나, 이 똥차 같으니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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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게 차를 잘못 골랐어. 이게 완벽한 보라색이 아니라서 그래. 약간 거무튀튀한 보라색이었잖아. 완벽한 딱 이쁜 보라색이었어야 되는데 이게, 아, 보라색도 아니네. 이제 보니까 약간 푸르스름한 색이네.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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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자, 아, 전부 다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경적은 없나 이거? 아, 자꾸 엔진 주, <laughs> 엔진 이거 가다 꺼지는데? 이거 괜찮은 거야? 엔진이 자꾸 가다가 꺼지는, 어, 어, 괜찮겠지? 괜찮을 거야. 아, 설마 뭐, 뭔, 뭔 일이 생기겠어. 괜찮아.
아, 잠깐만, 아, 기다려, 기다려. 아! 어, 어, 어. 아니, 앞에 뭐 하는 거야, 저 차. 어, 갑자기 중간에 가다가 멈추면 어떡해. 저, 저, 저. 어, 뭐, 오! 오, 깜빡이. 오, 라이트. 어, 잠깐만, 잠깐만. 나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가야 돼. 저쪽으로 가야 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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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이, 내비게이션이 이상하네. 빨리빨리 말을 해줬어야지. 전방 오십 미터 앞에서 우측으로 회전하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해줬어야지. 엘리베이터가 이거, 아, 엘레, 아, 엘리베이터래. 내비게, 내비게이션 저거 잘못 샀어. 아, 정말 내비게이션 일 안 하지. 정말 일 안 해. 어? 빵빠빠빠 빠빠빠빠 나가신다. 트럭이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에 에 어야, 나 이거 엔진 멈출 것 같아. 큰일 났다 이거. 괜찮아, 괜찮아. 버틸 수 있어. 할 수 있어. 조금만 더 힘을 내. 조금만 더 힘을 내. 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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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방아.
こいつ先を知らないのか。この緩い右の後、きつい左だ。減速しないと谷底へ真っ逆さまだぞ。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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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로공사를 이상하게 해놨어 지금 여기. 야, 백미러는 왜 졌다고야 지금. 왜, 왜 돌아갔어 백미러 저거. 아, 백미러 왜 저래. 어디 한번 앞질러 봐라. 내가 전부 다 블로킹 해주겠어. 오로라자자. 이 트레일러에 뭐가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뭔가 굉장히 작살이 나 있을 거야. 어, 야, 도시 있는 거 봐. 오, 뭔가 있다 저기. 오, 뭔가 멋있는 거 있다 저기. 오, 뭔가 여러가지 차들. 어! 아! 운전을 어떻게 하는 거야? 운전 장난해 지금? 운전 어떻게 하는 거야 이제. 앞쪽 앞을 똑바로 보고 운전했어야지 저 자식단 말이야. 정말 전방주시 몰라? 전방주시? 어? 아니, 내비게이션이 말을 안 해줘 말을. 이거 어 이거 한국 내비게이션이었으면 이거 그냥 어? 뭐 이, 여기서 우회전하라, 저기서 우회전하라, 유턴하라, 뭐 어디 뭐 몇 미터 앞에 가서 뭘 뭐를 하라, 뭐 햄버거를 먹어라, 치킨을 사 먹어라, 저기 국밥집에서 떡만둣국을 먹어라, 이런 거 다 얘기해줬을 텐데 말이야. 아, 저기에다, 아, 저기에다 딱 정확하게 시, 시동 시동.
힘내! 넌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조금만 더 힘을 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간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자, 이거를 어떻게 하냐? 제가 또 이거 운전 잘합니다. 그러니까 또 제가 운전 굉장히 잘해요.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이빠이 돌려줍니다. 이빠이 돌려주면은 이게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이렇게 되네요. 이러면 안 돼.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한다? 그러면 엔진이 꺼졌지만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이렇게 되네. 안 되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 됐어, 됐어, 됐어. 좋아. 이렇게 한 다음에 핸들을 왼쪽으로 이빠이 돌려. 그러면 이게 왜 이렇게 돼? 이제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 순간 시간이 멈췄다. 아니, 시간을 멈췄다. 그렇다. 이천일은 이런 극한의 상황 속에서 자신의 능력을 발현시킨 거였다. 멈춘 시간 속에서 이천일은 후회했다. 아까 주차한다고 하지 말걸 이라고. 하지만 이천일은 이 멈춘 시간의 세계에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었다. 그리고 이 세계에선 중력도 무게도 전혀 존재하지 않았다. 결국 이천일은 한 가지 해답에 도달하게 된다. 화물을 직접 손으로 옮기겠다 라는.
우와! 우와! 흑자야! 짱이다! 아, 이렇게, 어? 이렇게 파리의 아름다움을 구경도 하고 돈도 벌고 일석이조가 아니겠습니까? 이게 내 본사구나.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걸, 이곳이 바로 이천이천 코퍼레이션. 이천이천 코퍼레이션이죠? 오케이. 돈 많이 주는 걸로 가자. 돈 많이 주는 거. 이거. 오케이. 좋아. 나가, 나가는 길이 어디요? 저기, 야, 뒤에 트레일러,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오케이, 오케이. 스무스, 아, 어, 어. 낑겼는데. 끼, 낑겨, 낑겼. 오케이, 스무스. 오케이, 이제 본격적으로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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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들이박아! 비켜! 비켜!
비켜! 비켜!